안녕하세요. 코인에이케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타이코 코인이 마이너스 팔 점 오 퍼센트 가까이 무너지면서 급락이 나왔는데요. 자, 이천칠백 원짜리를 다시 수급 붙이면서 돌파했고 이천칠백 원짜리를 지켜주는 것까지 확인했기 때문에 단기적 관점에서의 반등 예상 지점은 이천칠백 원과 그리고 이번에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이천육백 원짜리다 라는 인트로 준비해 드리면서 오늘 영상, 어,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이천육백 원과 이천칠백 원짜리에 반등하는 타이밍을 저점 매수 기회로 이제 물량 확보한 다음에 어디까지 목표가 전략 세워야 되는지는 오늘 분석 영상 통해서 브리핑 드릴 예정이니까요. 타이코 코인 보유자분들과 그리고 홀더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우리 타이코 코인뿐만 아니라 백억 만들기 프로젝트 목표로 이제 과대낙폭인 코인들 반등 구간에서 수익 타점 정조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공일공 육사사팔 일팔사오 번호로 무너졌다 반등하는 자리에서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 함께 이제 공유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신청이라고 두 글자만 이제 문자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단타로 수익 챙길 수 있는 기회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같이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어디서 매수해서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 같이 공부하고 타점 공유받고 조금만 더 노력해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뿐만 아니라 팔십 퍼센트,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게이머코인 천삼백 퍼센트, 그리고 세이코인 구십칠 퍼센트, 오십에서 백 퍼센트 이상의 폭등도 어디서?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 잡는 방법과 고가 매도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타이코코인의 큰 그림에서의 차트를 보면 여기 이천구백 원 캔들 위로 세력들이 가격을 과, 과거의 세 배, 이제 구천 원대까지 폭등을 시켰었고요. 그리고 지금은 자, 알트코인들 무너지면서 어, 과거의 변곡, 저점과 고점과 그리고 이천육백 원의 저점을 가지고 이제 피보나치 되돌림 통한, 통한 자, 목표가 전략을 세워봤을 때, 자, 현재 가격 기준으로 타이코코인의 이제 매물대는 단기적으로 이천팔백오십 원 돌파 여부 체크, 그리고 이천구백 원짜리를 과거에 지켜주고 지켜주고 그 다음에 그 자리를 이탈하고 이제 이천구백 원짜리가 저항대가 되겠고요. 자, 이천구백 원짜리를 돌파하고 추가 시세 기록하면 위로 저항대 삼천백 원, 그리고 삼천이백 원짜리가 이제 과거의 매물대이자 이제는 그 자리를 이탈했기 때문에 이 가격이 저항대가 되고요. 그 가격을 뚫어내면 추가 저항대 삼천오백 원 그리고 삼천오백오십 원 캔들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고, 그리고 삼천오백오십 원짜리를 뚫어냈다. 그러면 위로 상방 얼마까지? 현 시점 사천백오십 원까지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타이코 코인은 이제 최근 단기적으로 이제 이십에서 십구 퍼센트가량의 단기 상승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다시 자 고가에서 약 이십사 퍼센트가량의 폭락이 나왔는데요. 자, 이번에 저점 다지고 반등 나온 이천육백 원과 이천칠백 원 구간을 깨지 않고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면 매수 관점으로 물려 계신 분들 추가 매수 관점으로 대응하시고 이천구백 원 돌파하는지 체크, 그리고 그 이천구백 원을 뚫어내면 상방 삼천백, 삼천이백, 그리고 눌렀다가 추가 시세 기록하면 삼천오백오십 원과 그리고 삼천오백오십 원을 뚫어내면 위로 목표가 사천백오십 원까지, 이런 파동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고가 매도 기회 잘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늘 타이코 코인의 매매 전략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실시간 전략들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팔 일팔사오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타이코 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 소통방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